우리는 종종 묻습니다. 세상은 왜 이렇게 짜여 있는가? 태양과 달의 크기와 거리는 얼마나 우연일까요? 혹은 그 속에는 어떤 숨은 필연이 숨어 있는 것일까요? 지구와 달의 거리, 태양과 지구의 거리, 그리고 달과 태양의 겉보기 크기까지 마치 양자입자처럼 서로 얽힌 채 미묘하게 맞아떨어집니다. 우주의 무한한 공간 속에서 이 우연이 만들어낸 질서는 경이롭습니다. 마치 입자의 위치가 관측되기 전까지 확률로만 존재하듯 우주의 설계는 우리가 바라볼 때마다 새롭게 드러납니다. 호주의 천체 물리학자 브랜드 카터가 제안한 인류 원리는 우주가 인간을 위해 맞춰져 있다는 단순한 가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간이 존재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우주는 얼마나 드문지를 보여주는 사고입니다. 태양과 달, 지구의 거리와 크기, 행성의 기울기와 자전주기, 모든 것은 우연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인간 존재를 가능케 하는 얽힘의 네트워크 속에 존재합니다. 스티브 와인버그가 보여주듯 우주의 상수와 물리법칙은 입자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조금이라도 달랐다면 지구와 인간의 존재는 아예 다른 확률로 흩어졌을 것입니다. 과학이 우주를 방정식으로 풀어내는 동안 철학은 인간과 우주의 얽힘을 이야기합니다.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인간 존재를 확인하는 문장이 아닙니다. 마치 관측이 입자의 상태를 결정하듯 인식과 존재는 서로 얽혀 세계가 당신에게 드러나는 방식을 만들어냅니다. 물리적 우주의 설계 가능성과 인간의식의 존재 사이에는 놀라운 조응이 있습니다. 별과 행성, 시간과 공간, 모든 것은 수학적 법칙 속에서 의미를 가지며 인간의 의식 속에서 비로소 현실로 드러납니다. 리처드 도킨스는 말했습니다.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해서 삶이 불행해지지는 않는다. 우리는 현재와 삶 속에서 의미를 만들어낼 자유를 얻습니다. 마치 양자세계에서 관측자가 입자의 상태를 결정하듯 인간은 우주의 우연 속에서 자신만의 서사를 만들어냅니다. 우주의 희박한 조건 속에서 인간의 선택과 창조성은 더 빛을 발합니다. 장엄한 설계 가능성 앞에서 자유는 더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우주는 수학적 패턴 속에서 설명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괴델의 불완전성 정리처럼 수학적 구조에도 한계가 존재합니다. 마찬가지로 양자세계의 불확정성과 얽힘처럼 우리는 완벽한 해답을 결코 얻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우주의 한계일까요? 아니면 인간의식의 경계일까요? 확실한 것은 우리가 이해하는 우주는 여전히 신비롭고 관측될 때마다 새롭게 펼쳐지는 미완의 이야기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우리는 두 가지 가능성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는 우주가 인간 중심으로 설계된 듯 보이는 우연의 연속이라는 것. 다른 하나는 인간의 의식과 관측 자체가 우주와 얽혀 있다는 것. 이 관점에서 당신이 우주의 중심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은 단순한 은유가 아닙니다. 우주와 인간, 자연과 의식, 존재와 인식이 서로 얽히며 서로를 정의하고 의미를 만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우주는 무한히 넓고 인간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질문과 선택, 사유와 관찰은 광대한 우주 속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우연과 필연, 과학과 철학, 무신론과 설계된 세계관 사이에서 우리는 하나의 진실을 발견합니다. 세상은 단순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관측과 얽힘 속에서 우리와 함께 존재하며 우리의 인식 속에서 완성됩니다. 즉, 인간과 우주, 질서와 불확실성, 관측과 얽힘은 서로 다른 언어로 말하는 동일한 진실입니다. 우리의 삶의 의미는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이 얽힌 양자적 우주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발견하고 질서를 이해하며 그 안에서 자유롭게 의미를 창조하는 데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식철거반이었습니다.